선생님, 친구놈은 평생 술, 담배에 쩔어 살았는데 아직 정정합니다. 저는 평생 운동하고 몸 관리했는데 덜컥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. 하늘도 무심하지 운명이라는 게 이렇게 불공평한 겁니까?
그건 그대가 잘 몰라서 그런데 운동하고 뭐 술, 담배 안 한다고 암 안 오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내가 건강, 이제 우리 건강의 조건 속에 운동하는 것하고 술 먹는 게 한 40% 정도 돼요. 그럼 그게 뭐냐면 식생활입니다. 알맞은 식생활. 그리고 건강식 하는 거예요. 건강식이라서 고기를 많이 먹고 이런 게 아니고 주로 채소를 많이 먹어라 이렇게 합니다. 그러니까 먹는 것하고 움직이는 것하고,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거든요. 이제 나이가 들어서 잘 먹는가, 두 번째 잘 자는가, 그 다음에 잘 대소변을 잘 보는가, 이 세 가지거든요. 세 가지가 뭐냐면 잘 잔다는 것은 낮에 열심히 자기 육체적인 활동을 하고 어느 정도 지쳐야 잠을 잘 잡니다. 그냥 낮에도 자고 밤중에 잘라니 잠이 안 오고 일이 되면 안 되거든요. 낮에도 나가서 운동도 하고 활동도 하고 무엇을 하든지 해서 저녁에도 간단하게 먹고 일찍이 잠자리에 들고, 그리고 난 뒤에 사실은 채식을 하게 되면 식이섬유가 많아서 대변을 잘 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인터넷이나 이런 걸 보면 무엇을 먹으라는 게 나와요. 두 번째, 나는 운동을 무슨 운동을 하는지 모르지만 사실 운동이는 걷기 운동도 있고 헬스장에 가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운동이었는데 등산하는 것도 운동이에요. 그게 운동이 잘못하면 노동이 돼요. 알맞은 운동. 그 다음에 정신적인 자세를 바로 하는 그게 다 잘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거든요. 친구가 술에 쩔어 산다고 하지만 그건 젊어서 그렇습니다. 원래 건강해서 그렇습니다. 그러다가 그 사람은 나이가 한 60, 70 가면 거의 완전히 가버립니다. 저 항우장상도 나이에는 사실은 그게 없거든요. 뭐랄까, 장사가 없습니다. 술에 쩔어 한번 살아보십시오. 근데 50대, 60대는 그대로 견디다가 한 70쯤 가면 그때는 급격히 나빠집니다. 그러니까 나는 운동하고 이제 술, 담배도 안 먹었는데 왜 이렇습니까? 그거는요, 운동하고 술, 담배 안 먹는 거는 건강한데 한 40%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. 그거 왜 나쁜 건 잘못했겠죠. 먹는 거라든지 잠자는 거라든지 또 스트레스라든지. 스트레스는 마음 공부라는 거거든요. 그게 뭐 우리 영어로 해서 그렇지. 마음을, 그러니까, 저거 뭡니까, 무슨 경전에도 보니까 세상의 큰 대병은 어떻게 고치느냐? 안심, 안신이라 이랬거든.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, 편안을 앉아 마음 심자. 그 다음에 안신, 몸을 편안하게 하라.
그리고 난 뒤에 약은 내 인연에 따라서 먹어라. 그렇게 하라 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을 잘못했다고 봐지는데 본인은 건강관리 잘했다 좀 내가 보기엔 잘 못한 것 같습니다.